월요일 새벽에 새벽 기도회 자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 시간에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칠십삼 장입니다. 칠십삼 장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찬송가 칠십삼 장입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는 구원 어디서 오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지키시며 졸지도 않고 깨어 계셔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느니 쉬지도 않고 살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팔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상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영혼 지키사 돌보시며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주 나의 출입 지켜주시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팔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팔 절 한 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임종이 임박한 야곱이 그의 열두 아들들을 모아놓고 한 명씩 축복하는 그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축복은 하나님의 계시에 의한 것이었어요. 그 장래에 일어나게 될 예언 또 약속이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세상을 떠날 때 그 아들들에게 유언을 할 때에 평소에 아들이 아무리 망나니 같은 행동을 하고 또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그러한 아들이었다 할지라도 마지막 유언을 남기고 마지막 기도를 해줄 때는 축복의 기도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그 몇 가지 그 특징이 드러나게 돼요. 그 특징을 이제 몇 가지 크게 이렇게 구분하게 된다면은 유다와 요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축복 일관이에요. 다 계속해서 축복만 하는 거예요. 근데 르우벤, 또 시몬, 레위 같은 경우에는 저주란 말이 더 적합할 정도로 아주 극한 예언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아들이 아홉 명 아니겠습니까? 아, 여덟 명이죠. 한 명, 둘, 셋, 아 그러네요. 다섯이니까 일곱이죠. 나머지 그 일곱 아들들은 그냥 어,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축복을 하는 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과 유다는 축복 일관, 그리고 시몬, 또 레위, 그리고 르우벤, 저주에 가까운 예언. 나머지 아들들은 어떤 특별한 어떤 두드러진 특징이 없는 뭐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는 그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야곱의 축복이 아들들마다 왜 달랐는가? 어떤 아들들은 계속 축복만 해주고 또 어떤 아들들은 뭐 저주에 가까운 그러한 기도를 하고 또 어떤 아들들은 뭐 이렇게 평범하게 그렇게 했던 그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했느냐는 거죠. 오늘 이십팔 절이 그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뭐대로? 뭐대로 그랬습니까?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그랬어요. 분량대로. 분량이 있다는 거죠. 분량대로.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들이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어떤 믿음이라든지 또 그 아들들의 성격이라든지 또 아니면은 그 아들들이 살아가면서 보여줬던 행동, 또 그 아들들이 했던 처신, 이런 거에 따라서 그 아들들의 분량에 맞게끔 야곱은 기도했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게 이십팔 절 나와 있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근데 특히 아까 말씀드린 르우벤, 또 시므온, 레위, 이들을 볼 때 과거 그들이 보여주었던 행동이 축복의 분량을 결정짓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 지금 여기에 야곱이 지금 축복을 하는 아들도 있고 뭐 저주에 가까운 그런 또 기도를 하는 아들도 있고 뭐 이렇게 평범하게 하는 아들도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왜 나눠지게 되는가? 그것은 평소에 그들이 보여주었던 그 행동, 믿음, 처신, 이것이 뭐죠? 분량이라는 거죠. 분량. 주님의 몸인 교회 안에는 많은 지체들이 있죠. 그 지체들은 주님의 몸을 세워나간 데 일에 있어서 고유한 사명 내지는 역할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손, 짚는 것은 손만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발이 짚을 수 있습니까? 잡을 수 있습니까? 못하잖아요. 또 음식물 섭취하는 것은 이것은 입만이 할 수 있는 기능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가 입의 기능을 가졌든지 손의 기능을 가졌든지 눈의 기능을 가졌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맡겨주신 각기 고유한 역할에 따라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맡겨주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문제 르우벤과 시몬과 레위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르우벤이 누구였죠? 야곱의 장자였어요. 장자는 성경의 힘의 출발, 존귀의 상징. 근데 르우벤은 참 아들로서 하지 못할 짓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장자권, 특권, 그것을 상실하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후손들 가운데 탁월한 사람이 나오지를 못했어요. 뭐 왕이라든지, 뭐 예언자라든지, 뭐 선지자라든지 이런 그 걸출한 인물이 르우벤 지파에서는 안 나왔어요. 왜 그래요? 분량, 분량.
평소에 그의 행동, 처신, 믿음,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마찬가지예요. 이것이 그의 분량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분량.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시몬과 레위 말씀드렸잖아요. 시몬과 레위. 왜 시몬과 레위가 아버지로부터 흩어버리겠다, 저주받을 뭐 이런 내용들이 왜 나왔을까요? 그의 누이 디나의 강간 사건이 있었을 때에 사람을 죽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사람을 얼마나 많이 죽였어요. 또 그런 가운데서 거짓말도 했어요. 뭐 정당화될 수 없는 일이죠. 사람을 죽인다든지 속여서 사람들을 그렇게 해서 죽음을 이렇게 한다든지 이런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야곱에게요, 아버지 야곱에게 큰 마음의 흔적으로 평생 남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그 아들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기도할 때 시몬 레위는 같이 뭉쳤어요. 로벤, 로벤들 따로 했지만 이 둘은 같이 뭉쳐서 뭡니까? 저주받을 것이다. 흩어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야곱의 예언대로 이 시몬 지파는요, 열두 지파 가운데 흩어버린다 그랬잖아요. 가장 숫자가 작은 지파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세월이 흐른다고 해서 과거에 지은 죄를 절대 잊어버리지, 잊어버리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죄는 우리가 보기에 머리털만큼 작은 먼지 같은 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요, 반드시 그 죄를 찾아내십니다. 그리고 죄를 물었어요. 아합이 뭐 나봇의 포도원도 빼앗고 남은 땅도 막 빼앗고 이세벨을 그냥 결혼해가지고 우상에 그냥 그 신앙을 다 받아들이게 만들고 여호와의 종들을 다 죽이고 아주 그야말로 악한 일을 행한 왕이 아니겠어요?
근데 그 아합이 엘리야가 너는 악에 미혹된 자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어요. 그때 이 아합이요, 그냥 성경 보니까 풀이 죽었다 그래. 풀이. 사람이 풀이 죽는단 말이 있잖아요. 풀이 죽어가지고 그냥 금식하면서 베옷을 입고서 그냥 천천히 걸음도 그냥 천천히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굉장히 그 마음이 낮아졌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엘리야를 통해서 너 때에는 내가 죄에 대한 심판을 내리지 않겠지만 너 아들 때에 이루어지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은요, 우리 선행도 잊지 아니하시지만은 히브리서 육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과거에도 지금도 우리가 섬기는 것 선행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지만 우리가 지은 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적절한 때가 이르면 반드시 그에 대해서 보응하신다는 거죠. 죄를 지으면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이 내리시는 죄의 보응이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유일하게. 그게 뭐냐면 그것이 회개, 회개. 회개하면 하나님 더 이상 기억 안 한다 그랬어요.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그 하나님의 법정에서 우리 죄를 고백하면은 하나님 어떻게 한다고요? 진홍같이 붉어도 그리고 주홍 같을지라도 눈처럼 희게 되고 그리고 양털처럼 변한다. 어떻게 할 때? 죄를 회개할 때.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그 붉었던 죄로 물들여 있던 그 모든 것을 그냥 깨끗하게 희게 씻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세마포 흰색이잖아요. 깨끗하다는 거거든요. 정결하게 만들겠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죄에서 돌이키고 죄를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총이 임합니다. 자, 아까 조금 전에 시몬 봤잖아요. 시몬 지파는 나중에 쭉 내려가서 후손을 보게 되면은 열두 지파 가운데 가장 작은 지파가 됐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흩어버렸다. 흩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죄에서 안 돌이켰다는 거죠.
우리 지난 시간에 봤잖아요. 이 시므온 지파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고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숭배를 하잖아요. 하나님 제일 싫어하시는 우상숭배 앞장선단 말이에요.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백성을 회개하지 않는 그 시므온 지파를 가장 쪼그라들게, 가장 형편없는 힘없는 지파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레위 있잖아요. 레위. 르우벤, 시몬, 레위. 마지막 세 번째 레위는 회개하잖아요. 돌이키잖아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들 어떻게 됐다 그랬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지도하는 레위 지파가 되잖아요. 제사장 가문이 거기서 나오잖아요. 올해 우리 교회 표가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하지 않습니까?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돼요. 여호와께 돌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돌아가는 자들에게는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죄 가운데 출생했기 때문에 연약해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죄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돌이키는 일입니다. 레위는 회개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깨닫게 만들어 주고 있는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르우벤 지파처럼 시몬 지파처럼 되지 않고 레위 지파처럼 처음보다 나중이 더 아름답고 처음보다도 나중이 더 믿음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 그런 은혜, 오늘 이 새벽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일주일 동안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시간에 우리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내 삶에 레위 지파의 돌이키는 은혜, 은혜 주셔서 내 하나님이 회복의 하나님, 치유하신 하나님, 상처를 싸매어 주신 하나님, 제삼 일에 일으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게 달라고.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지혜로운 나 자신 되게 달라고 첫 번째 이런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지금 대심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양육학교 진행하고 있습니다. 배운 일에 열심을 다하고 가정가정마다 예수님 회복되는 은혜를 달라고, 마지막으로 우리 원동교회 또 성도님들 하시는 산업 그리고 가정의 건강, 자녀를 위해서 믿음 충만을 위해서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믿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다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야곱으로 하여금 이 하나님 기도를 받게 할 때 하나님이여 그 분량이 형편없는 그런 사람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고치지 아니하고 그대로 간직하는 이 말씀대로 이루어졌지만 그러나 그 경고의 말씀을 돌이키고 무겁게 덮고 순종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자들에게는 회복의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싸매어 주신 하나님, 그리고 제삼 일에 일으키신 하나님, 나를 다시 살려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레위 자손들에게 일어났던 놀라운 축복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자리에 나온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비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주여, 대신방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양육학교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원동의 모든 성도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두고 있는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가정의 대신방을 통하여서 가정의 문제를 아시는 주여, 그 모든 기도 제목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되지게 도와주시옵시고, 가정에 예수님이 풍성해지고 믿음이 더 하나님 아버지와 가득 차는 그러한 복된 가정 심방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원동교회를 지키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님 아버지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하나님 아버지여 성도님들, 또 산업 일터 직장 하나님 자녀들 믿음 생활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님 잘 따라가게 하시고, 가정에 일주일 동안 평안을 주시옵시고, 때마다 일마다 도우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늘 평안하게 하시고, 하나님 가정이 평안하게 하시고, 하나님 일들마다 주의 손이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